자, 오늘은 사 점 공략법 패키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유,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사 점 공략법 패키지에서 이제 십만 원에 출시가 되는데, 어, 작년에는 근데 좀 이게 메리트가 되게 있었거든. 왜냐면 작년에는 저희 패스가 한 사십만 원 했나요? 뭐 비쌌으니까 제 수업만 듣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 그래서 이제 이 패키지가 이제 있었단 말이야. 근데 올해는 그러니까 회사 정책이랑 저랑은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고 회사에서 결정하는 건데, 패키지 이제 내야지 생각했는데 <laughs> 구독권이 이만 원이래. 그래서 오, 씨, 그냥 구독권 듣는 게 낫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이제 한 다섯 달 구독하는 거랑 뭐 패키지 가격 비슷하니까 뭐 너네가 이제 사전 공략법만 듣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 결제하는 게 훨씬 더 좋죠. 왜냐면 수능까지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수능까지 볼 수 있으니까 너네가 이거 결제해 놓으면 당연히 복습하고 복습하고 또 복습하고 우리가 계속 볼 거잖아. 그럼 수능까지 계속 볼 때 부담이 없겠지. 부담이 없으니까 뭐 너네가 뭐 이렇게 이제 이용할 수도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패키지에는 포인트 쓰리부터 시작해서 뭐 착착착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다 하라고 집어넣은 거 아니야. 알겠죠? 아, 모든 수험생이 이거를 다 밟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집어넣은 거 당연히 아니야. 당연히 아니고, 제가 항상 엔제는 뭐라고 했어? 제가 아, 엔제 별로 중요한 거 아니고 기출이 중요해 하면서 엔제가 없으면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선생님들이 딱 봤을 때 아, 저 새끼 문제 없어가지고 문제가 부족해서 이런 거 안 만들고 그냥 기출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이제 막 나쁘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구색을 맞춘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제가 모의고사 작년까지 커리큘럼에 안 넣었죠. 안 넣은 이유가 뭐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저 말고도 진짜 이 나라 모든 <laughs> 수학 강사나 모든 수학학원에서 모의고사를 다 만들고 있어. 그러니까 나까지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굳이 뭐 만들 필요 있나? 이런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근데 작년에도 제가 이렇게 수업을 열심히 하고 하다 보니까 아, 선생님이 만든 걸 풀고 싶다 뭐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넣었어요. 그죠? 그냥, 그냥 그래서 넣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 중요한 거 아니야. 어, 중요한 건 당연히 여기까지가 이제 진짜 중요한 거니까 너네가 중요한 걸 열심히 해야 대학 간다는 거 생각해야 돼. 지금 수능 수학에서 중요한 게 뭐야? 낯선 표현이 많다며. 근데 그거 안 낯설어. 안 낯선데 너네가 낯설다고 느끼는 거 아니야. 공부를 잘못해서. 개념 위주로, 내용 위주로 공부해서, 지식 위주로, 뭐 도구가 중요하네 어쩌네 하면서 그렇게 공부해서 낯설게 느끼는 거 아니야. 낯설지 않게 공부하는 게 중요해. 해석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게 정말 중요하고, 내용은 너네 솔직히 따져보자. 이공이사 학년도에서 내용이 어려운 문제 있어요?
야, 이거 진짜 개념이 너무 어려워서 못 풀었어. 그런 문제 한 문제라도 나한테 보여줘봐. 아니, 수능뿐만 아니야. 사설 모의고사 다 갖고 와봐. 개념이 어려워서 어려운 문제가 어딨어. 너네가 찾지를 못하잖아. 어떤 문제인지 모르잖아. 미적분 이십팔 번. 누가 봐도 대칭성이야. 정의역도에서 일정하니까. 근데 그 대칭성조차 인지하지 못해서 틀리잖아. 그러니까 너네는 지식을 아는데 그거를 어떻게 사용할지 인지하지 못해. 문제를 보면 힌트가 있는데 그 힌트를 인지해서 아, 이거 쓰는 거구나라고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저희가 사고 과정이라고 부르는 거야. 근데 그런 사고하는 과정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지식을 그냥 지식으로만 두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 머릿속에 아는 게 있는데 그게 구현화가 안 돼. 그러니까 성적이 안 오른다. 사 점짜리 못 푼다. 그런 거 아니야. 그걸 해결하는 수업을 그럼 너네가 꼭 열심히 듣고 열심히 반복해야겠지. 그게 바로 뭐야? 여기잖아. 응? 여기니까 너네가 여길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고 요 뒤에 있는 거 별로 중요한 거 아니야. 물론 뭐 apply N제 같은 거나 루틴 N제는 하면 좋아요. 왜냐면 어 어쨌든 적용하는 과정, 우리가 여기에서 방법을 배운 다음에 방법을 일관되게 적용을 많이 할수록 적용 잘할 수 있겠죠. 근데 아무래도 너네가 다른 문제를 그냥 뭐 막 푸는 것보단 저랑 같이 풀면, 제가 이거 해설할 때 설마 <laughs> 여기서 문제 푸는 방법 설명하고 여기서는 제 좆대로 풀고 그렇게는 안 할 거 아니야. 제가 식과 그래프 선택하는 걸 계속 보여준다고. 그걸 계속 보면 어때? 저절로 암기도 되고 그 다음에 너네가 많은 예시를 보니까 기억에도 남고 그러면 너네가 혼자서도 할 수 있게 되겠지. 그러니까 너네가 뭐 여기까지는 뭐 여력이 되면 어느 정도 하면 참 좋겠지만 이것도 다 못해요. 야, 이거 볼륨 일 이백사십 문제, 볼륨 이 이백사십 문제, 볼륨 쓰리는 제가 백이십 개로 줄일 건데 뭐 어쨌든 백이십 개. 그럼 도대체 이것도 몇 개야? 그 다음에 여기 apply N제 뭐 권당 백오십 개씩 들어가 있어. 그럼 너네가 뭐 수원 수투 선택하면 사백오십 개야. 근데 볼륨 일, 볼륨 이 있어. 언, 언제 다 할 거야? 그러니까 다 하는 거는 진짜 힘든 거야. 그리고 제가 여기다 안 썼네. 기출구도 있는데. 그쵸? 그러니까 기출구까지 있어. 기출구도 이제 권당 이백 문제 들어가 있거든. 그러면 그 준킬러 이백 개 있는데 언제 다 해? 언제 다 해? 그러니까 다 하려고 하지 마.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제일 중요한 걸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중요도 순으로 가야지. 뭐가 제일 중요해? 기출문제가 제일 중요해. 근데 제가 계속 기출이 중요하다, 기출이 중요하다 해도 우리 애기들은 그게 왜 중요한지 몰라. 응? 제가 사전 공략법 스타터에서도 한번 얘기해 줬죠. 뭐 강의 보신 분은 알 거야. 여러분들 루트에 참 이래서 윤구책이 좋아, 그죠? 너네 솔직히 얘기할게. 사전 공략법 몰라도 돼. 대신에 강윤구 책에 들어가 있는 문제 다 풀 줄 알잖아? 다 기억하잖아? 그러면 수능 해결돼요. 응? 제가 뭐 귀찮으니까 굳이, 그리고 문제가 중요한 거 아니고 문제 맞추는 건 뽀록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어느 정도 우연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교재에 있는 문제랑 수능 문제랑 비교하면서까지 올리지 않지만 너네 루트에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문제가 있거든. 그거랑 수능 이십일 번 문제랑 똑같아.
똑같아. 그죠? 그럼 너네가 어? 왜 고일 문제랑 이거 똑같아 똑같다. 아씨 왜 고일 문제 왜 넣어놨어? 뭐 그럴 수도 있잖아. 얘 이 차 함수고 얘 이 차 함수 로그 함수야. 근데 그 함수가 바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똑같다니까? 얘는 절대값 에프엑스가 있는데 그거의 최대 지티라고 하자 라고 정의하고 있고요. 자, 얘는 그냥 에프엑스 있는데 그 에프엑스의 최대 저희가 지티라고 한대. 오, 이렇게 정의하고 있고요. 둘 다 똑같이 지티의 최소를 물어보고 있어요. 구간도 얘는 티 빼기 일부터 티 플러스 일까지고요. 얘도 똑같이 티 빼기 일부터 티 플러스 일까지야. 심지어 구간까지 똑같아. 답되는 것도 똑같아. 정답 상황도 똑같아. 함수만 바뀌었어. 놀랍지 않니? 그러니까 너네가 새로운 문제를 찾아다니면서 <laughs> 막 돈 쓰고 시간 버리고 그럴 필요가 없다니까? 그냥 기출을 봐. 물론 일 학년, 이 학년 기출 다 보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야. 내가 있잖아. 제가 중요한 기출 학년 가리지 않고 넣어놓을 거야. 응? 제가 이번에는 일 학년 기출도 넣을 거야. 진짜. 왜냐면 너네 생각보다 일 학년 기출문제 중에 못 푸는 문제 대빵 많아요. 함수가 이 차 함수인데 못 푼다니까? 그런 일이 왜 생길 것 같아? 이 표현 때문에 생기는 거야. 내용이, 내용이 중요한 거 아니라니까? 지금 수능의 그런 낯선 표현들을 낯설지 않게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며. 아, 그런 좋은 예시가 실제로 수능에 나오네. 그죠? 그러면 그런 걸 너네가 열심히 공부할 생각해야 되고 그걸 학년 가리지 말고. 왜냐면 우리 교수님들 수능 출제하러 가실 때 어떻게 출제하는 거야? 아, 지침서가 있겠죠. 지침서에 뭐라고 적혀 있어? 과거의 기출문제를 넘지 않게 출제하세요라고 적혀 있어. 그럼 당연히 과거의 기출문제 보시겠죠? 참고하시겠죠? 아, 이런 문제 좋네. 아, 이거 좀 변형해서 수능에 내야겠다. 아, 그렇게 생각하고 내시는 거야. 아니, 올해만 그런 게 아니야. 어? 너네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생각보다 일 학년, 이 학년 모의고사랑 연계되는 문제 되게 많아. 너네 엊그저께 큐 앤 에이 게시판 봐봐. 어떤 친구가 어, 이거 이공이사 학년도 수능 문제랑 되게 똑같은데 무슨 문제죠? 라고 질문한 글이 있어요. 그런 질문 글이 있다고. 이 학년 모의고사야. 응? 옛날에 나왔던 이 학년 모의고사야. 그러니까 너네가 내용 자체에 너무 집착하고 있다는 거야. 아, 일 학년, 이 학년? 아, 중요한 거 아니야. 안 나와. 어림도 없지. 응? 당연히 그걸 참고하신다. 이 새끼들 일 학년 때 뭐 공부했지? 이 학년 때 뭐 공부했지? 아, 이런 거 공부했구나. 그대로 내야겠다. 어렵지 않겠지 그러면? 잘 풀겠지? 하고 그대로 내시는 거야. 응? 자, 그대로 낸다니까. 그러니까 너네가 이렇게 기출의 중요성을 알 필요가 있어. 너네 기출문제 다 알아? 응? 이, 그 이십이 번 문제도 옛날 이천십오 학년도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잖아. 물론 달라. 다른데 의도는 똑같아. 응? 똑같이 부등식 자연수 정수야. 함수가 알려져 있냐 아니면은 역추론에서 함수를 구해야 되냐 그것만 달라. 방향성만 달라. 그러니까 너네가 그렇게 기출에 다 똑같은 문제가 있는데 왜 쓰잘데기 없는 거 해요? 이게 쓰잘데기 없다고 하니까 좀 그런데 어쨌든 후순위라는 거야. 후순위. 어? 당연히 선순위를 열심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너네가 아, 사공법 그리고 기출구 여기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내가 방법론 그리고 그 예시까지 정확하게 기억하는 것 거기에 시간 투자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유 되면 이거 하고 이거 하면 좋죠. 근데 가끔 또 오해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하지 마. 하지 마. 그게 아니야. 하면 좋지. 뭐 좋겠지. 나쁘겠냐. 그죠? 근데 이거 개떡같이 해놓고서 이거 하지 말라는 거야. 너네 개떡처럼 할 거면 하지 마라. 하지마는 다른 거야. 다른 거야. 알겠죠? 어, 이 차이점을 모르면은 국어가 아마 사 등급, 오 등급일 텐데 국어부터 열심히 하자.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어, 우선순위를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고 아까 마-, 말한 것처럼 상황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으니까 저는 표준적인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고 공부법 특강도 표준적인 거 말씀드리는 것이니 만약에 엄청 공부 잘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한테 상황을 좀 큐 앤 에이 게시판에 물어보세요. 물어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고 제가 딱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조언 드릴 때 제 수업 보거나 제 수업 뭐 다 하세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적 없잖아. 저는 그런 거 되게 극혐해요. 만약에 제 수업 들을 사람이 아니면 듣지 말라고도 친절하게 말씀을 드려. 굳이 설득하지 않아. 어? 그러니까 정말 편하게 말씀 주시면 제가 정말 객관적으로 제 직업적 사명이 뭐 돈을 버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선생이잖아요. 선생인데 제 돈벌이를 위해서 뭐 다른 잘못된 이야기를 해줄 수 없겠지. 그래서 제가 딱 맞춰가지고 말씀드릴 테니까 너네가 만약에 좀 애매하면 저한테 질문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어 뭐 이 정도 뭐 말씀드리면 패키지 안내는 충분히 된 것 같고요. 뭐 잘 쓰세요. 잘 쓰시고, 그리고 이거는 뭐 사실 뭐 이렇게 티씨씨로 말씀드릴 만한 이야기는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엊그저께 이제 전화를 받았지 뭐야. 전화를 받아가지고 뭐 회사 계약할 때 이제 계약서 쓴 게 있대. 아니 뭐 썼겠죠. <laughs> 기억이 안 나. 근데 근데 뭐 어떤 특정한 매출을 넘기면은 뭐 보너스를 주나 봐. 뭐 잘하면 잘하는 것만큼 또 보너스 주는 게 또 이제 기본이죠. 근데 뭐 넘겼대요. 몰랐거든. 뭐 신경도 안 썼으니까. <laughs> 근데 갑자기 뭐 돈을 준대. 얼마나 좋아. 그죠? 뭐 백만 원, 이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주겠어요? 뭐 많이 주겠죠. 그래서 오 이렇게 이제 또 꽁돈이 생긴 거야. 생각지도 못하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 중에 하나를 그냥 제가 공짜로 드릴 생각도 있거든. 그래서 뭐 받은 만큼 또 돌려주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제 수업 듣는 친구들이 보통 그래요. 너네가 뭐 온라인에 어중이 떠중이처럼 이제 그렇게 수업 들어온 사람이 사실 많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지? 왜냐면은 그렇게 들어올 거면 제 수업 들어올 이유가 없거든. 아니 뭐 딱 검색만 해봐도 뭐 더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근데 너네가 이제 날카롭게 판단해서 진입했거나 아니면은 언니 오빠들이 이제 좀 추천해줘서 많이 들어왔더라고. 아니 자꾸 부담스럽게 왜 친동생을 자꾸 보내요? 응? 나 부담스러워. 그 가족을 책임지는 건 좀 힘들단 말이야. 근데 제가 옛날에 형광할 때도 그랬거든. 그 어떤 언니를 제가 이제 경북대 의대 논술로 붙여줬는데, 근데 이제 동생 중학생인데도 막 보내려고 하시더라고. 근데 중학생인데 공부 엄청 잘하는 거야. 그래서 걔가 중학생인데 이제 고삼이랑 같이 수업을 들었어요. 그렇게 이제 수업 듣고 잊고 있었거든. 근데 작년인가? 카톨릭 의대 갔다고 연락 왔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남매가 <laughs> 씨, 그치? 근데 뭐 그렇게 이제 뭐 다 가면 좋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가족을 책임진다는 또 사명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좀 믿어주시는 것도 있으니까 제가 또 보답하려고 아마 체크포인트 볼륨 원, 투 정도 중에 하나일 텐데 그거 하나를 제가 그냥 완강하신 분들한테 드릴 거야. 근데 아무한테나 다 드리는 거 아니고 당연히 공부 열심히 한 사람한테 주는 거야. 그래서 사전 공략법 그리고 기출구 정도는 당연히 완강했다. 아, 열심히 공부했다. 뭐 그런 것들을 저희가 조사할 수 있으니까 조사해서 뭐 해당되는 분들께 좀 선물도 드릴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네가 뭐 사실 공부 열심히 하시면 제가 제공하는 게 되게 많아요. 작년에 들었던 분들이 이소 이 영상을 뭐 또 볼지 모르겠지만 작년에도 피날레 해가지고 제가 어땠어요? 수업도 계속 공짜로 계속 해, 매주 계속 해줬잖아. 사실 매주 아니고 거의 격주였죠. 미안해. 그치? <laughs> 격주로 계속 해줬잖아. 그치? 그래서 너네가 그렇게 좀 따라가면 저는 뭐라도 좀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니까 뭐 너네가 저 돈 아깝지 않게 진짜 아, 잘 투자했다. 응? 되게 많은 거 얻어간다. 애초에 수업도 되게 좋은데 서비스도 이렇게 좋아? 어, 이거 대박인데? 이런 생각 분명 하실 거야. 그죠? 그래서 뭐 그만큼 잘 이용했으면 좋겠다. 잘 이용해서 대학 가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하겠죠. 우리가 좋은 결과 만들기 위해서 같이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여기에 제일 중요한 거 얘기 안 했네. 공부법 특강도 들어가 있어. 응? 공부법 특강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 당연히 그건 무조건 보라는 거야. 무조건 보고 그 다음에 이 중에 필요한 거 잘 이용하시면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얘기 안 했네. 아씨, 왜 이렇게 중요한 거 얘기 안 했어? 자, 포인트 투는 여러분들 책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 너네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수학을 좀 한다 이거겠죠. 그죠? 근데 수학을 좀 해도 너네가 뭐 이 등급이야. 좀 풀 줄 알아. 그래도 너네 필수 유형은 공부하셔야 돼. 그리고 포인트 투, 미안해. 제가 필수 유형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만들었는데 조금 학생들이 어렵게 느끼더라고. 그래서 <laughs> 포인트 투 이제 뭐 대응하는 제가 좀 더 쉬운 문제도 자료실에 막 올릴 거니까 너네가 그런 거는 풀 루틴으로, 응? 하루에 일정량 쭉 풀면서 그러면서 이제 메인으로 이런 거 공부하시면 되는 거야. 뭐 자세한 이야기는 뭐 공부법 특강 참고하시면 되니까 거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좀 한번 잘해 나가 보도록 합시다. 중요한 걸 열심히, 그지? 그리고 항상 우선순위 생각하면서 순서대로 그렇게 너네가 합리적으로 절차를 밟아 나가셔서 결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본 수업에서 보자.